온라인에서 통신 판매업을 하는 분들은 사업장 주소가 변경되면 통신판매업 변경 신고를 해야 합니다. 우선 정부 이십사에 접속합니다. 검색창에 통신판매업 변경신고를 검색합니다. 신청 서비스, 통신판매업 변경신고, 시군구 신청을 눌러주세요. 회원 신청하기 클릭. 저는 공동금융인증서로 로그인하겠습니다. 통신판매업 변경신고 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소재지 변경의 경우 수령기관은 변경된 소재지의 관할 시군구청입니다.
사업자 등록증과는 달리 통신판매업 신고증은 관할구청을 직접 방문해서 수령해야 합니다. 상호 사업자 등록번호, 연락처와 변경된 사업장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대표자 정보란의 주소는 대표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입력하면 됩니다. 변경 전의 사업장 주소와 변경 후의 사업장 주소를 각각 입력해주세요. 변경사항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파일로 첨부합니다. 저는 주소 변경 전의 사업자 등록증과 주소 변경 후의 사업자 등록증을 각각 첨부했습니다. 신고증 수령기관을 선택합니다. 변경된 주소지의 관할구청입니다. 사업자 등록 증명에 체크된 것을 확인하시고 민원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한 번 더 인증 절차를 거칩니다. 통신판매업 변경 신고를 완료했습니다. 나의 서비스, 서비스 신청 내역에서 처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원 접수 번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기관 정보를 클릭하면 담당 부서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방문해서 수령해야 합니다. 며칠 뒤 문자 알림이 왔습니다. 신분증과 이전 신고증을 지참하라고 안내되어 있네요. 여기서 이전 신고증은 주소 변경 이전에 발급받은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뜻합니다. 관악구청을 방문했습니다.
너무 넓어서 길을 잃을 뻔했습니다.
지역 상권 활성화과를 방문해서 새로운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수령했습니다. 사업장 주소 변경으로 인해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 정정 신고해야 하는 분들은 이쪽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